자, 안녕하세요. 자, 이곳은 양평에 있는 이 물빛극장입니다. 오늘 그 2025 한국문화예술공연 총연합회에서 기획한 양평연화 오늘 구경 왔습니다. 자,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김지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실물이 훨씬 낫죠? 네, 정말 예쁘죠? 여러분들도 고치세요. <laughs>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이렇게 한두 군데 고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딱 한 군데 고쳤어요. 얼굴. <laughs> 자, 오늘 양평 국민의 날 여러분들을 위한 축제입니다. 정말 물 맑고 산 좋고 얼마나 양평 살기가 좋습니까? 그렇죠? 오늘 우리 여러분들이 내가 주인공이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 함께 외쳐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인공은 누구? 그러면 나야 나 한번 외쳐볼까요? 오늘 주인공은 누구?
나야 나.
그렇죠. 여러분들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될 수 있도록 힘을 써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일단은 우리 음악극 양평연화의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장영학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안 하세요. 80세의 첫 세상에서 나를 잃어본 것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60세의 첫 세상에서 나는 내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100세의 첫 세상에서 나는 내리러 오거든. 화양연화 보러 가야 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꽃을 잃었나 아야 바다새야. 네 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내 짝을 잃었나 아야 바다새야. 모두 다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야 내게 오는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 새야 날마저 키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하나.
청춘소년단을 소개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그렇지, 그렇지. 청춘소년단을 소개합니다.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 두 눈이 내 마음을 사가버렸네. 그때에게 할 말이 했는데 왜 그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런 마음 마음속에 날려보내.
바다에 누워 해저도를 바라봅니다. 서린 햇살에 젖은 파도를 눈물이 씻기 원한다. 이 맘에 눈부신 바람도 눈에 모지는 속에 눈깔도 제가 이루어진 잔다.
마음을 물결처럼. 자, 다시 해볼게요. 정말 나의 누아 물새가 물살의 깊은 속에 자, 여러분들 목소리. 물새가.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
아니 내가 전라도 것이라고 이장 출마도 안 된다는 것이요. 어메, 내가 이래봬도 뼈대 있는 광산 김씨의 국가유공자라고, 어? 아무나 보고 기죽을 내가 아니랄게. 참말로. 아니 대한민국 땅에 태어나갖고 피땀 흘려 농사짓고 자식 새끼 버젓이 키운 나한테 지그들이 뭔데 나를 빨갱이로 보냔 말이여. 어메 어메, 참 머리 나네. 여보, 나 물 한 모금만 주소. 아이고 미 답답해 내가. 아니 내가 동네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전라도에서 이사 왔다는 것 때문에 이장 출마 접수도 안 해주고 이거 진짜 사람 차별하고 무시하는 거 아니냔 말이요.
아이고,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 그저 먹고 살자고 올라왔을 뿐인데, 아, 전라도에서 온 게 죄요? 아이고, 어찌고 숨쉬고 살겠어. 아이고, 부해나가 미치겠네. 아, 그렇게 그놈이 이장은 뭔대로 한다고 그래요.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못 온다고 고향 놔두고 양평까지 와갖고 이 지경이냐 말이요.
아, 당신도 알고 있잖아.
아이고.
6.25 때 돌아가신 아버지 유해라도 어떻게 찾아볼까 싶어갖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요. 군에 가서 돌아오지 못할 남편을 기다리던 우리 엄마, 그 엄마의 한이라도 한번 풀어볼까 싶어갖고 양평까지 이사 온 거 알면서 아, 그런 말을 한다요.
엉해야 하늘새가 옹해야 옹해야 해해 홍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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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 홍해야 어쩔시고 홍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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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시고 홍해야 날도 홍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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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해야.
잘 구경하셨죠?